저 유머하는 법 좀 가르쳐 주십시오. 사람이 좀 재밌게 좀 지내야지 회사에서도 좀 인정받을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로 하는 모든 것 양재규 알통스피치 양재규 원장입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오셨는데 유머하는 법을 좀 가르쳐 달래요. 제가 양재규스피치 이전에 그 스피치 이름이 유머 스피치였거든요. 그래서 유머 가르쳐 달라고 오신 분들이 꽤 됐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이제 계셨는데 상담을 하는데 제가 여쭤봤죠. 왜 유머를 배우고 싶으세요? 라고 하니까 그분이 구조조정 명단에 들어갔대요. 그러면서 자기가 왜 구조조정 명단에 들어갔을까라고 생각했는데 곰곰이 생각해 봤더니 자기가 유머러스하지 못하더래요. 유머러스하지가 못해서 사람들한테 인기가 없으니까 구조조정 명단에 들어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다 생각하다 유머를 배워야겠다 라고 생각해서 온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인터넷에 있는 그런 유머, 유머 책에 있는 그런 유머를 재미있게 말을 잘하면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지 않을까, 인기 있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평소에 재미없는 사람이 어떤 유머를 재미있게 하는 법을 알고 와서 연습해서 유머를 했어. 재밌을까요? <laughs> 좀 부장님들한테는 죄송하지만 그냥 상징적인 걸로 말씀드리자면 부장님이 유머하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그런 느낌이에요. 아저씨가 되지도 않는 농담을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웃기기는커녕 뭐야 뭐 이런 느낌이 들죠. 그분이 앞에 앉아서 상담을 하는데 딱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요. 바위가 앉아있구나. 웃질 않아요. 그러면서 심각한 거예요. 자기의 처한 현실이 너무 당황스러워서 본인도 당황스러워서 심각하신 거예요. 물론 심각하니까는 저한테 코칭을 받으러 의뢰를 하신 거지만 그분 표정 자체 그리고 그분이 말하는 자체가 되게 부정적이고 그리고 표정이 어둡더라고요. 거기까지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두 번째 만날 때마다 계속 느껴지는 게 이분에게는 유머를 유머러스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첫 번째는 웃는 연습을 시켜야겠다. 웃는 연습. 그래서 거울 보고 웃는 연습하라 그랬습니다. 안 웃던 사람이 웃으라 그러면은 좀 어색하니까 거울에다가 하하하하 호호호호 이렇게 막 써놓고 그걸 읽으면서 그냥 웃는 연습을 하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아, 유머하는 법 가르쳐달라 그러는데 무슨 웃는 연습이야 그러면서 처음엔 좀 짜증냈어요. <laughs> 그런데 웃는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는 긍정적인 단어, 긍정적인 생각 하는 그런 연습을 하고, 그런 다음에 간간히 유머를 유머러스하게 말하는 방법들을 가르쳐 드렸어요. 그래서 그것을 회사 가서 한 번씩 써먹어봐라. 그렇게 했더니 처음에는 사람들이 뭐야 그러더니 조금 지나니까 사람들이 어디서 배웠어요? 재밌네요? 라는 말들을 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유머 그 자체만을 사람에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삶과 그 사람의 표정, 그 사람의 말투, 느낌, 매력적인 것, 그 주위 환경, 그런 거를 받아들이면서 함께 그 안에서 웃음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평소에 정말 재미없고, 평소에 정말 딱딱하고, 평소에 정말 그 웃음과는 거리가 먼 그런 표정을 짓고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인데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게 그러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럼 사람들이 와! 뻥 터지면서 웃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사람들은 그 사람의 지금 말하는 것보다 그 전의 삶, 그 전에 자기에게 했던 행동들, 말들, 그것을 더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한 말이 웃기기는커녕 진짜 한마디로 웃기는 거예요. <laughs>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laughs> 웃기는 게 아니라 웃기고 있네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과 함께 그분 한 2년, 3년, 2년 넘게 그분하고 이렇게 코칭을 진행했었는데 얼굴이 정말 밝아졌어요. 당연히 구조조정 명단에서도 빠졌죠. 그리고 지금은 회사 잘 다니고 계십니다. 얼굴이 밝아지니까 말 또한 밝아지고 또 자신의 생각들이 있었어요. 아니, 직장에서는 일만 잘하면 되지. 다른 사람보다 내가 일을 또 훨씬 잘하고 성과도 훨씬 잘 내는데 왜 내가 구조조정 명단에 들어가? 이해를 못했던 겁니다. 그런데 조직이라는 것은 어떤 성과를 내는 것이 물론 중요하지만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관계. 누가 나를 모함해서, 누가 나를 싫어해서 그 명단 안에 집어넣어졌을지라도 그것이 또한 관계였다라는 거예요. 그 관계를 내가 잘 하지 못한 결과가 그것으로 나타나는 거지, 내가 재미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유머를 잘 못하기 때문에 그 안에 들어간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그거였는데 이분은 내가 유머를 잘 못해서, 말을 재미있게 잘 못해서 그런 것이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오해한 거죠. 중요한 건 관계를 맺는 방식, 관계를 맺을 때 그 사람과의 그 오픈된 마음, 그런 마음들이 서로 연결되었을 때 관계는 좋아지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내가 재미있게 말하고 유머를 유머러스하게 말하고 유머러스한 행동을 하고 말을 하는 것은 그냥 하나의 양념 같은 것입니다. 굳이 늘 재미있게 유머러스하게 말하지 않아도 돼요. 고지식하고 그런 사람일지라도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친다면 괜찮은 겁니다. 중요한 건 관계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마음이 너무 안 좋아서 표정이 되게 어둡고 말도 잘 안 하고 일주일간 이렇게 지냈던 적이 있었는데, 저도 마음이 물론 안 좋지만 주위의 사람들이 잘 안 오더라고요. 평소에 제가 밝고 긍정적이고 재밌는 사람이어서 사람들이 주위에 이렇게 있었는데 잘 안 오고 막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오해하고. 제 마음은 힘들었지만 그 이유는 다른 곳에 있었지만 표정이 굳고 말수도 적고 그리고 퉁명스럽게 말하고 그렇게 하니까 쌩하고 그렇게 하니까 사람들도 저를 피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바꿔 먹었습니다. 아, 내가 밝은 얼굴로 사람들을 대하자. 그래, 내 마음을 해결하자. 내 마음을 풀어버리고 해결하고 표정을 밝게 하고 먼저 다가서니까 사람들은 또 금방 다가오더라고요. 그겁니다. 나에게 뿜어지는 에너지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오기도 하고 가기도 하는 겁니다. 유머러스하게 재미있게 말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평소에 나에게 좋은 에너지를 담아놓는 것, 좋은 에너지를 충전하는 것, 그것은 나에게 좋은 질문을 하고 밝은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고 좋은 에너지를 나에게 충전시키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밝을 때 상대방은 나에게 다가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시선을 고정시키기보다 먼저 나에게 시선을 고정시켜 보세요. 나를 밝고 긍정적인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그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 좋으셨다면 칭찬과 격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